우리 시온 찬양대 그리고 앙상블 귀한 찬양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줄 압니다. 이디엘 찬양단의 수고에도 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주간 난방 시운전을 잘 마쳐서 오늘은 본격적인 난방이 가능해졌습니다. 냉방은 난방을 다 마친 내년 초에 시운전을 해보게 될 겁니다. 이제 노후시설 개보수 공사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기계실과 관련된 공사는 거의 마친 상태입니다. 그동안 이 일을 위해서 노심초사하며 수고하신 우리 관리부원들을 비롯한 공사 관계자들과 불편함을 견디며 묵묵히 기도와 협력을 아끼지 않으신 성도 여러분들께 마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달 십사일 날 치러졌던 대입 수능 시험 결과가 지난주에 발표됐습니다. 결과에 따라서 지금 희비가 엇갈리고 있겠지요. 이제 점수가 나왔으니까 대학 입학 시험도 본격적으로 전개될 것입니다. 대학 입학 문제는 우리나라의 고질적 문제 중에 하나인 부동산 가격 상승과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다고 그럽니다. 새로운 정부가 구성되어서 들어설 때마다 빠지지 않고 내세우는 정책 중에 하나가 부동산 가격 안정 아닙니까? 지금 정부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부동산 가격만큼은 어떻게든 안정시키겠다, 철석같이 약속을 했지요. 그러나 서울의 아파트 값은 여전히 상승세를 타고 있다는 뉴스입니다. 이런 추세를 바로잡기 어렵게 만드는 사회 구조적인 많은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 많은 요인들 중에서 서울의 아파트, 특별히 강남의 집값이 내려가기 힘든 가장 큰 원인은 학군 때문이다. 그런 얘기를 어떤 자리에서 들었습니다. 그 말이 전혀 근거 없는 이야기로만 들리지 않았습니다. 여건만 되면 강남 팔 학군에 속한 학교에 자녀를 보내고 싶어하는 그런 부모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서입니다. 그 학군에 속한 학교에 진학시키면 좋은 대학에 진학시킬 확률이 높아지는 게 지금 분명한 현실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좋은 대학에 진학하게 되면 그 아이가 보다 더 안정적인 삶을 살게 될 확률이 높아지는 것도 또한 분명한 현실이지요. 그런 현실 도외시하고 무조건 비난만 할 일은 아닌 듯 싶습니다. 그런 부모들의 마음은 심지어 유치원, 초등학교에까지도 관심을 쏟게 만들지요. 시설이 좋은 유치원에는 경쟁률이 장난이 아니라는 얘기, 대기줄이 늘어선다, 그런 소문을 듣게 됩니다.
자기 자식 잘 키우고 싶은 부모 마음이야 나라나 지역을 초월해서 한결같겠지요. 그러나 그런 중에도 우리나라의 교육열은 가히 세계적입니다. 그 교육열은 내 자식 더 좋은 여건에서 더 훌륭하게 가르쳐서 경쟁력 있는 인생을 살게 하고 싶은 부모들의 마음으로 나타납니다. 그걸 위해서 필요하다면 부모가 희생하는 것쯤은 당연하다, 그렇게 여기며 삽니다. 저는 오늘 우리나라가 이만큼이라도 세계 속에서 자리를 잡게 된 것은 그런 뜨거운 교육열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이다, 그렇게 믿습니다. 치맛바람, 기러기 아빠, 물론 이런 말들이 지닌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지요. 그러나 아무것도 없었던 폐허 같은 땅 위에 이만한 나라를 세운 것은 세계에서 그 유래를 찾기 어려운 일 아닙니까? 가장 중요한 요인이 전 국민의 높은 교육 수준입니다. 그걸 가능하게 만들었던 것이 또 부모들의 유난스러운 교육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이제는 이 일을 위해서 치러야 하는 사회적인 대가가 심각한 문제에 이르게 됐습니다. 우선 지불해야 되는 경제적 비용이 문제가 됩니다. 다른 집 자녀들보다 내 자녀가 더 나은 교육을 받도록 하려니까 학교 공부만으로는 부족하게 되지요. 부족하니까 추가로 더 가르쳐야 됩니다. 당연히 사교육비가 들게 됩니다. 교육부가 통계청과 공동으로 실시한 작년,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도 초중고 사교육비 조사 결과를 보면 우리나라의 사교육비는 전년 대비해서 사 점 사 퍼센트, 액수로는 팔천억 원이 증가한 십구조 오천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사 점 사 퍼센트는 이 퍼센트 남짓한 경제 성장률을 훌쩍 상회하는 수치입니다. 게다가 여기에는 그와 비슷하거나 혹은 더 많은 외국 유학, 외국 연수 같은 국외 교육을 위한 교육비는 포함되지 않은 액수입니다. 작년만 특이하게 유독스러웠던 게 아닙니다. 사교육비는 해마다 기록을 갈아치우고 고공행진 중입니다. 사교육비 문제는 가계의 부담도 부담이지만 또 다른 심각한 사회 문제를 야기시킵니다. 부모의 경제력에 따라서 부담할 수 있는 액수의 정도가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경제력이 있는 자녀는 공교육도 교육 환경이 좋은 지역에 좋은 학교를 다닐 수 있지요. 게다가 사교육에 있어서는 부모의 경제력 뒷받침 여부가 비교가 불가능할 정도의 차이가 나도록 만들어줍니다.
옛날에는 형설의 공이다 어쩌다 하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비록 어려운 환경에서 태어난 자녀라고 그래도 자기가 얼마나 노력했느냐 여부에 따라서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다. 그런 희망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런 가능성이 거의 사라지게 됐습니다. 그러므로 사회 계층 구조는 고착화됩니다. 부와 가난이 대물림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금수저, 은수저 혹은 흙수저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이런 사회는 결코 건강한 사회가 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 불안과 불평과 미움을 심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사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사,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얼굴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이런 현실을 외면할 수 없습니다. 외면해서도 안 됩니다. 오늘 본문이 자리 잡고 있는 디모데후서 삼 장 첫 부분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을 보세요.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제일 먼저 시작하면서 너는 이것을 알라고 그랬습니다. 현실을 분명히 알고 있으라는 말이지요. 그리고 이 말씀이 어떻게 단락을 지어서 끝을 내고 있습니까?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알고 있어야 돌아설 수도 있다, 그런 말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왜 돌아서야 되겠습니까? 칠 절 말씀 보세요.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항상 배우나, 열심히 배움. 그러나 그렇게 열심히 배우면 뭐합니까? 아무리 배워도 끝내 진리의 지식에는 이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 결과 그들의 삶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입니다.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진리의 지식에 가 다 이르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배움은 그들을 더욱 악하여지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배우면 배울수록 더 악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속이기도 하고 속이면서 자기가 속기도 하게 되는 그런 일을 거듭할 뿐입니다. 이게 현실이라는 겁니다.
지금 나라를 뒤흔드는 큰 사건들 한번 살펴보세요. 규모가 크고 사회적인 영향력이 크면 클수록 그 사건의 중심에는요, 많이 배운 사람들이 있게 마련입니다. 자기 나름대로 힘을 다해 노력을 하고 업적을 쌓은 사람들입니다. 요즘 추세를 따라 그들 대부분은 금수저 출신이지요. 알아주는 집안에서 태어나 넉넉한 뒷바라지 받으며 자랄 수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좋은 환경에서 태어났습니다. 좋은 환경에서 태어난다고 다 되는 건 아니지요. 자기 스스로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 결과 누가 보더라도 남부럽지 않은 열매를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만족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파탄을 일으키게 되고 큰 문제를 야기시키게 되는 겁니다. 말씀 그대로 아닙니까? 배우면 배울수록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는 그런 일을 거듭하게 될 뿐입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거 분명히 알아야 돼요. 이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현실을 분명히 알고 난 뒤에 어떻게 할 것이냐, 거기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뒤에 이어지는 십사 절 말씀은 어떻게 시작이 되고 있는지 살펴보세요. 그러나 너는, 이렇게 시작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먼저 우리는 이런 이러이러한 현실 속에 살고 있다, 그렇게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그 현실을 똑바로 보고 알고 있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그 후에 분명히 선언합니다. 그러나 너는 이와 같은 자들에게서 돌아서라. 그러면 자연스럽게 질문이 일어나게 되겠지요. 아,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잘 알겠어요. 그런데 다들 그렇게 살고 있는 게 현실 아닙니까? 어떻게 그 속에서 나만 그럴 수 있겠습니까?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십사 절 말씀 다시 보세요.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이 구절이 공동 번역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대는 그대가 배워서 굳게 믿고 있는 그 진리를 지켜 나가시오. 그대는 어떤 사람들에게서 그 진리를 배웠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디모데를 이렇게 일깨우고 있는 겁니다. 너는 배운 게 있지 않느냐? 그 배움을 통해서 확신한 일이 있지 않느냐? 그대로 거기 거야. 그거 누가 가르쳐 주었니? 너에게 그 진리를 가르쳐 준 스승은 어떻게 사신 분들인지 네가 잘 알고 있지 않느냐?
그리고 이어지는 십오 절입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그렇습니다. 거기 또라고 그랬습니다. 스승으로부터만 배운 게 아니라는 거지요. 디모데에게는 더 귀하고 분명한 진리를 전해준 원천이 있는 겁니다. 그가 어려서부터 배웠던 성경, 그 어떤 스승보다도 더 확실하게 진리를 깨닫게 해준 스승입니다. 그 성경을 배우면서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그것을 바울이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일깨우고 있는 겁니다. 성경을 통해서 얻게 된 확신이 있지 않니? 거기 거하기만 하면 된다. 그러면 능히 이 세상에 휩쓸려 망가지지 않고 그와 같은 자들에게서 돌아설 수 있다. 이 편지를 받은 디모데는 어떤 사람입니까? 사도행전 십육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그 말씀을 기록할 때에 디모데는 아직 어린 청년이었습니다. 그러나 비록 어린 나이였지만 가까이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그런 삶을 살 수 있었던 우리가 알 수 있는 분명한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어려서부터 성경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성경의 가르침을 붙들고 확신하는 삶을 살면서 자라왔던 겁니다. 이어지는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보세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말씀 그대로 되었습니다. 디모데가 말씀을 붙들었더니 말씀이 그를 교훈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 길로 갈 때는 그를 책망했습니다. 말씀이 그를 바르게 했고 의로 교육했습니다. 말씀의 능력으로 디모데는 온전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런 일이 어디 디모데 한 사람에게만 나타난 일이겠어요? 누구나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성 어거스틴은 방탕한 삶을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방탕함에 푹 젖어 살다가 오래 되니까 그렇게 사는 삶에조차 지쳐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길을 모르잖아요. 빠져나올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지쳐서 살아가던 어느 날입니다. 길을 가던 도중에 우연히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 말씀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이 말씀 한마디가 그를 변화시켰습니다. 결국 이 말씀을 붙들고 일어서서 탕자가 성자가 됐습니다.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킨 힘을 공급받은 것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이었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존 번연은 천로 역정이라는 위대한 영적 순례의 소설을 쓴 분이지요. 이분이 그토록 놀라운 작품을 쓸 수 있었던 것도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붙들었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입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독일의 위대한 정치가였던 비스마르크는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 말씀을 줄곧 붙들고 정치를 했다고 그럽니다. 스펄전 목사님에게도 힘과 능력을 공급해준 말씀이 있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우리 감리교 창시자 존 웨슬리 목사님은 어렵고 힘들 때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의 말씀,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이 말씀을 붙들고 힘을 얻으면서 사역을 감당했다고 하는 겁니다. 이런 사례들은요, 끝이 없습니다. 아마 이 자리에 우리들 가운데도 그런 간증들을 말씀해 보라고 그러면 그런 간증들이 넘쳐나게 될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말씀은 선언하고 있어요. 십오 절입니다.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성경은 인간은 누구든지 죄 아래 있다, 그렇게 선언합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여러분, 이 죄 때문에 많이 배웠어도요, 열심히 노력했어도요, 더 악해지고 그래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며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굴레에서 벗어나는 것이 구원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서 벗어나는 구원은 자기 힘으로는 불가능해요. 죄인인 우리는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며 살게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우리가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믿음으로만 가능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그 믿음 붙들 수 있겠습니까? 다시 십오 절 말씀 보세요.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여기 성경은 능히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로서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능히 해낼 수 있습니다. 성경은 넉넉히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써 구원을 얻는 지혜를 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믿음을 갖지 못한 사람들은요, 이 길을 모릅니다.
진짜 길을 모르니까 자기들이 믿고 확신하는 길로 달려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더 좋은 교육 환경, 더 좋은 교육의 기회에 목을 메고 매달릴 수밖에 없지요. 당연히 좋은 학교 보내는 것에 필사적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좋은 성적 거두는 것에 아주 필사적으로 매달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 길 밖에는 모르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달린 마지막에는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모르지요. 아는 것, 보이는 게 그것밖에 없으니까 거기 매달릴 뿐 아닙니까? 그 결과 모릅니다. 잘 되는 케이스들 느낄 수 있습니다. 안 되는 경우도 있죠. 결과를 모르니까 운에 맡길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분명한 길을 알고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영향력 있는 삶을 사는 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형편 허락해 주신다면 좋은 학교 들어가야 됩니다. 좋은 성적 거두어야 됩니다. 자기의 게으름을 마치 믿음의 길인 것처럼 위장하는 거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못한 태도입니다. 책망받게 될 겁니다. 그러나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너는 이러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너는 달라야 된다. 그런 말씀이죠. 좋은 학교에 들어갔어도요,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성적 거두었어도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빛을 비추임 받아야만 하는 게 가장 필수적이다. 이걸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받지 못하면 그 좋은 환경, 그 좋은 성적, 그게 우리를 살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망치는 올무가 될 뿐이거든요. 거꾸로 형편이 어렵습니까? 그래서 자녀를 좋은 학교에 들어가게 하기가 어렵습니까? 남들처럼 많은 돈을 들여서 과외시킬 수 없고 유학 보낼 수 없으십니까? 그것 때문에 속상해하거나 안타까워하지 마세요. 자식에게 그것 때문에 미안해할 필요 없습니다. 그 대신 성경 가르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의 가르침을 붙들고 살게 해주세요. 여기에는 돈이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거는 언제든지 값 없이 돈 없이 붙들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은 풍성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퍼내도 영영이 마르지 않는 샘이거든요. 그 샘에서 진리의 물을 끊임없이 길어올려 그 삶을 적시며 살게 해주세요. 그러면 온전하게 됩니다. 그러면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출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광풍, 광풍처럼 불고 있는 교육의 열풍 속에 살고 있어도요, 믿음의 사람들은 그 광풍에 휩쓸려 가면 안 됩니다. 우리들은 똑똑히 알고 있어야 돼요. 진리의 말씀이 없이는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결코 얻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게 없으면 끝내 행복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 자녀들은 어떤 길로 가고 있는 겁니까? 우리들 스스로는 지금 어떤 길 걷고 있는 겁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분명한 구원의 길을 가르쳐 주셨건만 세상은 그 길을 걸으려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망가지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길을 고집하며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 길이 구원의 길이라도 되는 양 미친 듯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 광풍 속에서 믿음의 사람들인 저희들조차 휩쓸려 갈 때가 허다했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하신 말씀을 믿음으로 붙들게 해 주시옵소서. 고집스럽게 이 길 걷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말씀이 진리이며 살 길이 여기 있음을 저희들의 삶을 통해 뚜렷하게 증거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말씀을 배우되 삶으로 배우게 하시고 말씀을 실천하되 삶으로 실천하게 해 주시옵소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찾아오신 생명의 말씀 그리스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결